충청도 도시별 특징 삼 편. 청양, 인구 삼만 명, 충남의 알프스, 전체 면적의 약 육십사 점 팔 퍼센트가 임야인 청정 농업지역으로 청양고추, 구기자, 칠갑산이 유명하지만 충남에서 인구가 가장 적고 고령화 문제가 심하죠. 괴산, 인구 사만 명, 노인 인구 비중이 약 사십일 점 사 퍼센트인 초고령화 사회이지만 알오티씨와 중원대학교가 있고 산막이 옛길이 캠핑 성지로 유명해 젊은 층이 많이 보이죠. 보은, 인구 삼만 명, 속리산과 대추 전국 최대 생산지로 유명하고 스포츠파크 조성을 통해 각종 전지훈련과 대회를 유치하며 스포츠 메카로 거듭나고 있으나 인구의 상당수가 고령층인 전형적인 농촌 지역이죠. 옥천, 인구 오만 명, 정지영 시인의 고향이자 택배물류의 중심지인 옥천 허브와 금강 올갱이국으로 유명하죠. 이천이십육 년 개통 예정인 광역철도가 완공되면 대전역까지 십 분대에 연결되어 인구 유입이 다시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동, 인구 사만 명, 국악의 성지이자 대한민국 와인 일 번지로서 연간 수많은 관광객이 유입되지만 초고령 사회로 노동력 부족 문제가 심각하죠. 금산, 인구 오만 명, 전국 인삼 유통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인삼의 수도이며 금산 세계 인삼축제가 매우 유명하죠. 생활권이 겹치는 대전광역시와의 통합 논의가 지역의 해묵은 과제이자 최대 이슈이며 최근 대구, 군위 통합 사례 이후 더욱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계룡, 인구 오만 명, 이천삼 년 논산시에서 분리되어 탄생한 대한민국에서 면적이 가장 작은 도시이자 삼 군 본부가 위치한 군사도시입니다. 군사보호구역으로 인한 개발의 한계와 산업기반 부족으로 대전의 베드타운 성격이 강하죠. 서천, 인구 오만 명, 금강과 서해가 만나는 훌륭한 입지 덕분에 한산 모시와 한산 소곡주가 매우 유명하며 국립생태원과 해양생물자원관이 위치한 생태관광의 중심지입니다. 서천 특화시장 화재라는 큰 아픔을 겪었으나 재건에 힘쓰고 있죠. 부여, 인구 육만 명, 백제의 마지막 수도답게 정림사지, 부소산성 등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 가득하고 충남 최대의 수박, 토마토 산지입니다. 문화재 보호구역 규제가 심해 지역 개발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인구 유출이 심하죠. 태안, 인구 육만 명, 삼면이 바다인 국내 유일의 해안 국립공원 지역으로 연간 방문객이 천만 명이 넘는 관광도시입니다. 화력발전소 폐지가 예정되어 있어 이를 대체할 신산업 육성이 시급하죠.